20세기 초 폐결핵으로 삶이 얼마 남지 않은 한 소설가가 독일의 베를린 공원을 산책하다가 슬피 울고 있는 한 소녀를 보게 됩니다. 그는 소녀에게 다가가 왜 울고 있는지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소녀는 아끼는 인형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대답합니다. 소녀를 위로해주기 위해 소설가는 이야기를 지어냅니다. 사실 네 인형은 여행을 떠난 거란다. 소녀가 깜짝 놀라며 울음을 그치자 그는 이야기를 이어갑니다. 인형도 너를 좋아했지만 뜻이 있어 자기 길을 떠났어. 대신 전해달라면서 나에게 편지를 보냈더구나. 편지를 보여달라는 소녀의 말에 그는 내일 이곳에서 다시 만나자고 약속을 합니다. 다음날 약속대로 소녀가 나와 있었습니다. 아직 글자를 읽을 줄 모르는 소녀를 대신해 소설가는 큰 소리로 인형의 편지를 읽어줍니다. 인형은 세계를 누비며 여행하고 있고 날마다 편지를 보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동안 소설가는 소녀만을 위한 작가이자 우편 배달부로 지냈습니다. 잠시 속이는 데에 그치기보단 아이의 마음에 울림을 남기고 싶었던 거죠. 자신의 건강 상태가 나빠진 소설가는 이제 이야기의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소설가는 소녀에게 현재 인형은 여행 덕분에 하루하루 성장했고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많은 이의 축복 속에서 결혼식을 올렸다는 사실과 함께 곧 베를린으로 돌아온다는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행을 마친 인형이 한 달 만에 베를린으로 돌아오는 날, 소설가는 새 인형을 들고 공원으로 가서 소녀에게 전해줍니다. 인형을 받아든 소녀가 말했습니다.
이건 내 인형이 아니에요.
그러자 그는 마지막 편지를 읽어주었습니다. 여행이 나를 변화시켰어. 그 말에 소녀는 만족하며 새 인형을 안고 돌아갔습니다. 세월이 흘러 인형도 소설가도 잊고 살아가던 소녀는 많은 상실을 겪고 성장하게 됩니다. 어느 날 방을 정리하다 인형에 끼워진 편지를 우연히 발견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소설가 프란츠 카프카의 자필 서명이 적힌 편지였죠. 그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것들은 쉽게 사라지기도 하지만 다른 모습으로 반드시 돌아온단다. 카프카 이 명언은 사랑하는 것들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다른 형태로 우리 곁에 남아있다는 위로와 희망을 담고 있습니다. 저는 카프카의 명언에 공감합니다. 우리의 지금의 모습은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남긴 흔적이기도 하니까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다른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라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